네, 여러분 세상좋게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오늘 편집입니다.
오늘은 원펀맨 이십일 권을 소개시켜드렸습니다. 지금 요게 삼 기까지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, 삼 기에 이제, 이제 그 개인의 왕인 오로치를 쓰러뜨려간 스토리를 담은 이십일 권입니다.
네, 네,
네, 만화를 못 보신 분들은 오늘 이걸로, 이걸로 먼저 봅시다. 지금 뭐, 뭐 스포하자면 주인공이 이미 쓰러뜨렸긴 것까지 나왔긴 한데. 네, 여기 이 편에 나온 애들 이렇게 소개, 소개가 되네요.
네,
자, 꽃불소 여기. 네, 뭐 그냥 빠르게 설명하면 얘가 쓰러뜨려요. 얘가 S급 뭐 한 칠이었나 뭐 그럴 텐데
네,
이 사무라이가 없습니다.
음,
네, 빨리 또 넘어갈게요.
네,
궁금하신 분들은 이 책을 사세요. 중요한 장면만 저희는 보여드립니다. 얘 뒤에 있는 애가 오로치의 이빨입니다. <laughs> 이 친구는 이름을 기억해요. 플래시예요. 빠른 친구예요. 빠르게 없앤, 빠르게 벤다는.
아,
자, 이제 또 넘어갈게요.
네.
얘 둘은 둘 다 이제 무인이었는데 인간이 포기하고 개인의 힘을 얻어서 지들이 뭐 강해졌다는 뭐 그런 놈들입니다. 닌자 출신입니다. 플래시도 닌자 출신인데 플래시가 얘들이랑 싸웠고 플래시가 참교육해줍니다.
음, 착하네요.
얘네가 어떠냐면요,
네,
플래시보다 서-, 한참 선배긴 해요. 어떻게 보면
음, 네,
얘들이 닌자로서. 근데 얘, 근데 이제 플래시가 더 재능이 더 좋았던 거죠.
음,
같은 일 위였어도. 어쨌든 바로 넘어가겠습니다.
네,
네, 뭐 이렇게 이렇게 되, 된 겁니다.
요 친구는 앞으로 이제 점점 더 강해질 애입니다. 동재랑 만났네요.
음,
근데 등, 처음에 등장했을 때 모습으로는 한 방에 죽었는데 얘가 또 피닉스가 부활하지 않습니까?
네. 그쵸.
부활하면 부활할수록 얘가 개인의 급이 점점 올라갑니다. 한 단계씩. 그리고 점점 훨씬 더 강해지는. 넘어가겠습니다.
네.
근데 아마 근데 오로치 쓰러뜨리는 건 이십이 편에 나오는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 아닌가? 근데 좀 더 넘어가겠습니다.
네.
이게 장갑 끼고 하니까 책 넘기는 게 힘드네요. 구겨지려고도 해요. 조심해야 되죠. 네, 여기 부활, 부활 한 두 번 정도가 교환하니까 이렇게 인간 형태에다 뭐 감옥까지 들어지고 뭐, 네, 더 멋있어졌네요.
네.
개인들이 알고 보면은 다 사람이었어요. 이 사람도 그냥 새, 새 탈을 쓴 뭐 어떤 알바생이었는데 이렇게 그냥 뭐 이렇게 된 겁니다.
네.
지금 이제 이 정도 지금 두 번 부활했잖아요.
네.
얘는 이제 수준이 이제 간부급 될 거예요.
음,
강함이. 아, 이십이 편에 나오는 게 맞나 봅니다.
음,
네, 모르게 끝났습니다.
네.
성우들이고요. 성우 이름 이렇게 나왔습니다. 네, 뭐 어쨌든 이렇게 끝났습니다. 이십일 편에는 이제 주인공이 한 번도 안 나왔네요.
네.
표지는 이따만큼 크게.
음, 다른 애들이.
이십이 편에 이제 나올, 나올, 백 퍼센트 나올 것 같아요.
아, 약간 그 느낌인가? 표지에라도 주인공을 넣으려고 했던 그런.
어쨌든 대놓고 이 제목 자체가 이 친구 별명 같은 히어로명 같은 거니까.
네. 네. 네.
네, 뭐 어쨌든 이렇게 원, 원펀맨을 일단 이십일 권을 소개시켜드렸습니다.
네.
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세븐들 안녕.
안녕.